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어, 내일 있을, 내일 있을 여러분들 어, 미국 야구 방송을 하기 위해서 찾아왔는데, 어, 세모도사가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이고 해야 되는데, 지금 축구는 개막하자마자 아시겠지만 지금 역배, 무 생각지도 않은 결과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뉴스를 보시면은 지금 트레이드 선수들 이제 이적 시장이 아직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초기에 어, 한 열 경기, 여덟 경기 전까지는 트레이드 이제 선수들 이제 이적을 위해서 장난질을 하지 않을까 하는 게 지금 첫 금토일 경기를 보고 난 제 예상인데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 축구는 웬만해서는 조금씩 어, 진짜 눈에 보이는 경기가 아닌 이상, 눈, 경, 눈에 보이는 경기는 뭐 사고 나니까 믿을 수는 없겠죠. 잘 보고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축구는 지금 가면 위험하다. 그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자, 마이애미 대 애리조나 경기로 갑니다. 자, 이육공 대 일삼삼 배당을 받았는데, 지금 최, 전체 경기, 그, 아, 최근에 여섯 경기 홈 경기를 봤을 때 애리조나가 월등히 앞서는 게 맞는데요. 어, 그렇다고 해서 마이애미가 완전히 이렇게 똥배당을 받아야 되냐, 이거는 조금 무, 미지수다, 저는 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이 경기는 저는 마이애미, 마이애미 프렌으로 봅니다. 왜냐면은 팀의, 팀워크의 변화나 전력 변화는 마이애미가 그, 어, 최근에 그 통계치를 보면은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마이애미 프렌승 조심스럽게 한번 볼게요. 자, 토론토 대 신시내티 경기입니다. 일사삼 대 이이구 배당을 받았는데, 최-, 전체 경기는 신시내티가 득점이 좀 높고, 최근 여섯 경기는 토론토가 근소차, 두 팀은 거의 영 점 육 점 차로 득점차가 갈리는 판국입니다. 이 경기는 토론토가 정배를 받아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나오는데, 마이애미승은 조심해서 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경기 저는 토론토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뉴욕 메츠 대 볼티모어 경기 일육이 대 일구삼 배당이 나왔고요. 자, 이 경기는 전체 경기, 최근 여섯 경기, 홈 원정 경기 전체적으로 다 볼티모어가 다 높게 나옵니다. 어, 이 경기를 볼티모어 프렌승으로 가는 게 오히려 낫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조금 이상한데, 음, 위험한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볼티모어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텍사스랑, 여러분 저기 처음에 얘기했던 마이애미랑 애리조나 경기가 제가 다시 확인하니까 애리조나가 높게 나오는 게 맞다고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음, 계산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가 텍사스 대 피츠버그 경기로 갈게요.
자, 이 경기를 보시면은 백육 대 백팔십칠 배당을 받았는데, 어, 최근에 대한 경기력을 봤을 때는 이 경기는 음, 야, 이것도 어렵다. 이 경기 전체 경기 이런 거 통틀어 봤을 때 텍사스가 조금 나은데 홈 원정을 떠나서는 피츠버그가 좀 낫다 나오거든요. 이거 텍사스 승에 야, 프랜승 피츠버그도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휴스턴 대 보스턴 경기로 갑니다. 이 경기를 보시면은 자, 이게 일단은 지금 휴스턴이 정배를 받은 상황인데 어, 전체적인 최근에 경기 다 통틀어 봤을 때는 보스턴이 밀리지 않는 걸 봅니다. 저는 이 보스턴 역배 프랜승 볼게요. 자, 캔자스시티 대 에인절스 경기 일삼사 대 이오육 배당을 받았는데 어, 전체적인 통계치, 최근 득점, 전체 득점 변화, 그리고 최근 전력 변화 다 통틀었을 때 캔자스시티가 오히려 낫다 나오고 있으니까 캔자스시티 승에 마인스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클랜드 대 템파베이 경기인데 이공공 대 일오칠 배당을 받았는데요. 어, 이 경기가 좀 무리, 변수가 있을 경기로 좀 보이는데 어, 일오칠에 이공공이다. 이 경기는 저는 오클랜드 프랜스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디에고 대 미네소타 경기예요. 자, 일사오 대 이이사 배당을 받았는데 이것도 웃긴 게 어, 최근에 여섯 경기의 득점력을 봤을 때 미네소타가 나아요. 일단 그리고 득점력도 그렇고, 근데 왜 이렇게 어, 이이사라는 똥배당을 심하게 줬는지는 의심스럽다. 이 경기는 미네소타 프랜승으로 한번 볼게요. 어, 내일 야구도 진짜 또 이변이 있을란가요? 자, 다음은 샌프란시스코 대 시카고 화이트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저스 대 근데 일이팔 배당 안 건드리는 게 낫는데 참. 다저스 대 신신 시애틀 경기예요. 자, 일오이 대 이공구 배당을 받았는데 다저스가 다 모든 부분에서 월등히 다 앞선다. 허나 이제 어, 최근에 득점 변화는 시애틀이 조금 낫다. 그러나 저는 이 경기 다저스 승 일오이 대 이일 이 경기는 다저스 승에 마인승까지 한번 조심스럽게 봅니다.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